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의 오용과 바른 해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은 있으나 경건은 범사의 유익이 있으니 금생과 내세에 약속이 있느니라. 아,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육체의 연습은 조금은 유익이 있다 라는 의미를 긍정적으로 살리고 있습니다. 아, 육체의 훈련도 중요하고 그리고 영적인 훈련도 더 중요하다라는 이런 식의 말씀이죠. 육체 연습이 조금은 배우면 되니까 몸을 건강히 하는 것, 서로 이 본문을 설교하기도 하고 또 너무 영적으로만 가지 말고 육신적인 훈련도 필요하다라는 식의 어떤 그런 설교를 하기도 합니다. 아, 경건의 어떤 그 훈련이란 것이 또한 우리가 생각하듯이 뭔가 뭐 철야 기도하고 말씀을 뭐 많이 읽고 기도하고 하는 어떤 이런 어, 경건의 프로그램 정도로 어, 생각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경건의 어떤 그 훈련이란 것은 어, 영적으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하든지 어떤 뭔가를 통해서 경건을 드러내는 것으로 또 키워가는 것으로 우리가 이 본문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우리가 이 본문의 어떤 그 배경과 어, 그리고 문맥을 잘 좀 살펴보지 않고 이 구절만을 가지고 어, 설교를 한다면, 우리가 그냥 이 딱 구절만을 가지고 본다면 그런 식의 설교가 꼭 나쁜 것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설교함을 통해서 은혜는 줄지 몰라도 이 본문이 의도하고 있는 내용들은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대부분 이 본문이 육신, 이 본문에서 말하는 육신적인 훈련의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한 문맥을 살피지 않기 때문에 경건의 훈련이란 것이 우리가 단순히 지금 이 시대에 생각하고 있는 그 경건의 연습으로 판단하고 이해하려고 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의미를 바르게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의미를 바르게 좀 보고 알려고 하면 이 디모데 전후서가 거짓 교사들에 대한 어떤 배경을 가지고 쓰여졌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문맥을 좀 잘 흐름을 파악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육체의 연습은 경건의 연습과 대조되고 있습니다. 앞에서부터 쭉 이야기되고 있는 내용은 경건의 연습과 경건, 본질, 근본과 육체, 그리고 육신적인 것과 대조를 이루면서 이것이 바른 말씀과 바울이 전한 바른 말씀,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그 바른 말씀과 어, 거짓 교사들과 대조되어서 연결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육체 연습이라는 것은 경건의 연습과 대조하여서 교사들의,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믿음의 말씀과 좋은의, 좋은 교훈에 반대되는 거짓 교훈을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라고 부름으로써 그것의 부조리함을 강조해 왔습니다. 허탄한 신화에 해당하는 헬라어 그라우데오스 뮤두스는 늙은 노파가 어린 손주에게 들려주는 의미 없는 옛날 옛날 이야기, 지어낸 이야기를 의미합니다. 바울은 유대인의 신화와 족보를 이렇게 무의미한 사변적인 글로 이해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이러한 것을 내어버리라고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 중에는 이런 신화와 족보를 이용해서 자신의 어떤 정통성을 주장하려고 합니다. 자신은 위대한 족속이고 위대한 가문에 속해 있다라고 이런 족보와 신화를 끌고 들이면서 자기 자신의 그런 신앙적인 위대함, 그런 또 신앙적인 배경을 이야기하려고 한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정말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특별한 어떤 신앙인이고 특별한 존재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하는 이 족보의 싸움이 참 의미 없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한 거죠. 바울은 어리석은 이론적인 사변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마치 운동선수가 경주에 임하듯이 자신을 훈련시켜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여기서는 경건은, 경건은 신화와 족보에 대조하여 쓰여진 것으로 보아 여기서 경건이란 것은 바로 밑보신 말씀과 선한 교훈, 그 바울이 전한 바른 복음에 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는 적극적으로 활발하게 집중하여 참된 목표인 경건, 어, 경건이란 것은 뭔가 우리가 노력해서 만들어내는 어떤 선한 것이 아니라 밑보신 말씀, 그리고 바른 교훈, 즉 바울이 전해주고 있는 바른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을 쫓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육체의 연습과 경건을 대비시킵니다. 육체의 연습은 현재적으로 제한된 유익을 가져줄 뿐입니다. 그러나 경건한 연습은 무한하고 영원한 유익을 준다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말한 육체 연습은 육체 훈련을 말한 것이 아니고 어, 대적자들이, 거짓 교사들이 가르치고 있는 금욕주의적인 수행을 의미합니다. 대적자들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금욕적인 것은 이 생에 조금은 유익이 있지만 바른 복음, 바른 선한 교훈을 따라 사는 삶은 영원한 유익이 있다라는 가르침입니다. 육체 연습과 경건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금욕적인 가르침, 특별하게 채식주의적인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지 않습니까? 몸에 약간의 유익이 있을 뿐이다. 여러분, 이것은 뭔가 긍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대조적이고 비꼬는 이야기입니다. 그거 좀 하면 육체에는 유익할지 모르지만 바른 교훈, 바른 말씀을 쫓아 사는 것은 영원한 내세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라고 대조하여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대적자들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그런 금욕주의적인 이 생에 조금 유익이 있을지 모르지만 바른 복음을 따라 사는 삶은 영원한 유익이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참으로 믿을 만한 믿법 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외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참된 신앙, 바른 말씀과 바울이 전한 선한 교훈, 그 말씀을 전력하고 수고하는 것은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고 이것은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이 된다라고 이후 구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우리의 소망 되신 하나님, 모든 믿는 사람의 구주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고 이 복음이 우리에게 소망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경건의 연습, 밑보신 말씀, 선한 바울의 말씀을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하다. 아니, 이 생뿐 아니라 내세에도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본문이 이야기하는 바는 어떤 육체의 연습을 열심히 하자, 아니면 또 경건의 연습을 열심히 하자는 것이 아니라 이 본문의 배경과 어, 문맥에 의해서 특별하게 어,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쫓지 말고 바울의 바른 복음을 쫓아, 곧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쫓아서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은 내세와 지금과 내생에 아주 큰 유익을 줄 것이다 라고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른 말씀을 알고 바른 말씀을 쫓아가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바울은 왜 그렇게 거짓 교사들에 대적하여서 바른 말씀, 예수가 전해준 그 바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쳤을까요?
왜냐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바른 계시가 온전한 교회를 만들고 그 온전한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온전히 이룰 수 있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 땅에 온전히 드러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혼잡해지면 신앙이 혼잡해지고 여러 신앙의 형태들이 나타나면서 결국은 교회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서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바른 복음이 전해지지 않으며 여러 가지 축복의 메시지와 긍정의 메시지들과 성도들에게 은혜를 끼치기 위한 수많은 메시지들이 전해지면서 교회가 타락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적인 복, 세상적인 가치관을 이야기하면서 교회는 타락해왔습니다. 화려하게 큰 건물들은 있지만 그 속에 진정한 거룩한 생명력은 사라져가는 것이 오늘날 교회 현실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것은 바른 말씀에 대한 열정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바른 말씀을 지키고 따른다는 것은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간다는 것이고 그것은 교회가 거룩한 생명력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복을 쫓아갑니까? 아직도 세상적으로 잘되고 세상적으로 화려해지고 뭔가 말씀이 나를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것을 쫓아가고 있습니까? 여전히 어린 아이처럼 달래주고 젖을 주는 그 말씀을 여러분 사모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바른 복음 안에서 온전히 커서 내가 고난을 당할지라도 내가 힘들을지라도 내 속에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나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위에 당당한 사람으로 생명을 바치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여러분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교회가 얼마나 세상적인지, 오늘 설교가 얼마나 성도들을 위로한답시고 말씀을 왜곡하는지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이렇게 한 구절 몇 구절만 떼어서 성도들에게 귀에 좋은 말, 듣기 좋은 말, 은혜스러운 말, 그것이 교회가 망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은혜스러운 설교를 듣는 것이 목표입니까? 여러분 삶에 정말 그런 은혜로운 설교가 들리는 것이 좋습니까? 아니면 바른 말씀을 하나하나 풀어서 이야기해 주는 것이 좋습니까? 저는 좀 목사님들이 좀 문맥에 의해서 문법적으로 그리고 좀 더 큰 숲을 보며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말씀을 온전하게 성도들에게 풀어주는 그런 은혜로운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교회는 예수의 생명력으로 살아나고 온전한 복음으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바울이 전한 그 바른 복음을 온전히 쫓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히 쫓아갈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